네, 쟤네가 더미에서 기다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빨리
그러니까 기술을 올려 보내주고.
근데 위치가 그때 누가 덤으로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덤 쪽으로 다 올렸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덤 밑에서 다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냥 도적님만 혼자 가가지고 그럴 때는 실명 딱 쳐놓으면은 매우 좋은데.
이번에 그러니까 기수가 커다는 생각이 아니라 힐러만 막 양꾼 한 명만 잡아보고 생각으로 하고.
그럼 어쨌든 전사가 올라가는 거죠.
전사가 올라가. 좀 컷도 안 하더만 처음에.
네, 그니까.
도비토도 안 터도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없이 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것도 없이. 그냥.
그것도 없이.
어차피 쟤들 컷 할 생각이 없어요.
저쪽 조드와 박봉.
일단 양코님은 갔다 와봐. 전사님 바로 올라가. 그냥 바로 올라가.
네.
찾아야 돼 이거.
한번더 미들 박네요, 얘네.
뒤에 양꾼 두 명.
속의 사격. 양꾼 극장.
미드 잡자 이거 그냥.
이거 루나 솔라, 루니 솔라. 미드를 루니 솔라.
미드 지금 죽기 가죠, 죽기.
네.
그냥 지금 5초가 더 던졌어.
루니 솔라 잡은 거.
저도 지금 초반에 쿨 다 키고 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귀 뚫고 중으로 나갈게요.
오케이.
죽기 가고 있어요.
죽기 먹고. 뒤쪽 흑막 일단 무적 나온다.
힐러 위주로 좀 많이 잡아줘. 잡아봐.
먹죠.
미드 잡으면 되겠다.
여기 힐러 무리.
헤드 공룡.
이렇게 잡았어. 아, 못 잡았다.
아니야.
살아. 10만까지, 10만까지.
흑리야.
할게 계속 바꿔도 돼. 괜찮아. 뭐 붙은 거 있어? 조드 붙은 거 같은데? 나올 수 있어.
불통해제.
나올 수 있어. 조드 빠졌어.
10만. 루니스트라이크 잡아봐.
어,
잡았어.
불통해제.
미드 잡으면 되거든. 아, 죽으면 안 돼.
보추.
이거 흑마까지 잡았어.
네, 기수 저 앞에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가자, 잡으러 가자.
반쪽.
가자.
사전 극장 나왔어요. 중으로 가서 3층 가 있을게요.
헤드 극장 없는 거 10만 풀. 아, 해제할게. 해제부터 할게.
노랑색.
뒤에 저도, 뒤에 저도.
던져줄게요, 이거.
무슨 생존 좀.
얘네 사지 없는 거. 얘네 사지 없는 거.
가자.
해제 좀. 아,
도적.
도적 뭐.
도적 하나 먹었어요?
아니, 알았어.
사제
뒤쪽 사제 붙어요.
극장 나왔어요.
사제 안 할게.
극장 나온 거예요, 저거.
잡으면서 가도 돼. 급하게 기수 안 가도 돼.
왜 풀 스턴? 5초 후에 풀 스턴.
못 푸는 상황이에요. 딜러.
못 붙어.
딜러 못 푸는 상황이에요.
뒤에서 잡고 가도 돼.
자축 톡톡.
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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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뒤에 도적, 뒤에
흑마, 흑마.
죽기도 잡고 가도 돼.
죽기 잡고 흑마까지 잡고.
우리 신망 줄게. 지금 신망.
나이스.
나 빠지는데?
사지 사지.
조드 빠졌어요. 양호 빠지는 중.
기사도 빠질게.
다 잡아요.
거기서 계속 밀면 돼요. 나머지는.
오케이.
지금 빨리 밀어줘야 돼.
우무도 빠질까요?
아니, 안 빠져도 돼, 지금.
아니,
도적 도적.
도적 잡아서 도적 부활하면
위에 있어요, 위에.
올라가, 올라가.
봐요.
양꾼 잡으면서 올라가.
숨기.
기습 쳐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해도 돼.
도적 온다. 너 전투 걸었어. 도적 전투 건 거. 저 신망 줄게. 신망. 너 잡자, 이거.
빼면서 하자, 빼면서. 패드도 안 패드도 안.
오케이, 오케이. 올라갈게, 이거 그냥 나.
수비로 빠질까 아니면?
아니, 안 빠져도 돼. 아직 안 빠져도 돼.
빨리 잡을 생각만 해요.
아, 죽기까지 오네.
지금 저기 한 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반으로 나갈게. 나 반으로 나간다, 이거.
빠져요, 빠져요.
무조건 끊기고.
신발 드세요, 신발. 자축 하나 더. 내가
잡아요, 양꾼 잡아요, 양꾼 잡아요. 뒤에 양꾼 잡아요. 양꾼 선 없나?
흑마까지 간다.
10만 그냥 10만 10만.
내려와, 나가, 나가. 거꾸로 나가.
닥잭 봐요, 닥잭, 닥잭.
저 우무도 빠질게요. 우무도.
잡았어, 잡았어. 이거 한 명 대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도정이 한 번 1층 대기.
한 번 있어요.
제가.
지금 돌 준비해라. 돌아야 돼.
내려오세요.
해제 중, 해제 중.
공포.
진짜 흑마
못 돌아, 못 돌아?
다 맞고 올라오면 어떡해.
공포.
죽었다, 이거.
신령할게요.
덤으로.
끊었어.
덤으로 살려.
나와요.
무조건 살려.
이거 연막으로 가죠, 이거.
기습.
어.
아, 좀만 깎아지. 연막.
살릴 수 있어요? 이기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무조건 살려.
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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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이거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극장 쓴 거. 아, 킹클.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돌아. 이거 안전하게. 해제 한번.
불통해제.
올라갈게요. 바로 올라갈게요.
아니, 내려와, 이거 내려와.
소홍 잡아요, 소홍.
한 번 뛰고
소홍 잡아요.
안 꼽아도 돼요. 안 꼽아도 돼요. 살기만 해요, 살기만.
내 드리블 쳐 원래 하던 대로.
아, 양코님 살아야 돼.
구속의 사격.
아, 진짜
컷 볼까요?
해제.
거예요.
저 칼폭 있으니까 자축 먼저 주세요.
시야, 시야, 시야.
칼폭 먼저 돌릴게요. 자축 주지 마요.
전자 컷 볼게요.
자축 지금 주세요.
아, 씨발, 왜 이렇게 딜이 아파.
아,
조드 더, 조드 더.
살려, 살려.
양꾼
주면 이거 날릴게.
양꾼 가요, 양꾼.
방특 하지 말고 컷 와요, 컷.
자축.
거기 무덤에 방특 하지 말고 회수하러 가요, 회수하러 가.
전사 건들지 마, 전사 건들지 마. 전사 양할게, 양할게, 양할게.
오케이, 오케이.
중위, 중위, 중위.
이제 매주 안 돼, 이거.
네, 그냥
이것만
저 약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더.
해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사정거리
도적 실명, 도적 실명.
공포 줄게요, 저도. 저도 공포 줬어.
자축, 자축.
난 추가 한 번만.
2층 갈게요, 2층.
야, 2층 가, 2층 가.
잡아, 잡아, 잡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뽑을 수 있어?
아니,
잡을 수 있어?
실명.
나 실명 중. 도축.
극장 없어요, 이거 살려줘요.
아, 우리 기수가. 희선, 희선, 희선.
아, 저 방벽 있어요?
나 해봐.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돌아야 돼. 3층 가자, 뚫고.
3층 가자고? 오케이, 3층 가자.
반대쪽이요, 반대쪽이요, 반대쪽.
그냥 늦었어. 이거 좀 나와야 돼, 이거.
아, 글로 가자, 그냥. 가던 길 가, 가던 길 가.
잡을 수 있다는데? 위치 보세요.
아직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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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실전. 딜만 해, 딜만. 헤드 딜만 해.
여기서 폭 탈게.
나 해봐,
이거 저 가막타요. 저 가막타요. 여기 잡을 수 반대로 돌아, 반대로 돌아, 반대로, 반대로.
이거 여기 떨어지마, 떨어지마, 떨어지마.
좌측 줄게. 돌아, 돌아, 돌아. 마스터 힐 들어가, 힐 들어가, 힐 들어가.
아파요,
좌측 가자.
여기 질러 없어서.
극장, 극장.
불통해제.
이거 번지, 아직 번지.
10초 있다 저 쿨 와요. 10초 있다 다 쿨 와요.
딱 나온 거.
10초만, 10초만, 10초만 살려줘요.
아, 저 스턴 중.
제발 한 번. 아, 의미 없다.
어격.
아, 씨야, 나 거기 없어.
쿨 왔어, 쿨 왔어, 쿨 왔어, 쿨 왔어, 쿨 왔어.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잡아줘야 돼.
죽어요, 죽어요. 이거 잡아요, 잡아.
80만, 80만.
제발 한 번만 잡아줘.
저 안에 와, 아니, 아니야. 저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 안에.
오케이, 잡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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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나이스.
도적 한 명 나와서 빨리 뛰어.
도적 끊게, 도적 잡아요, 도적.
도적 빨리 뛰어봐.
이거 도적 잡아야 돼. 신망대, 이거 신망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세균님 기스까지 세균님 기스까지.
나머지는 그냥 냅두죠, 딸피니까.
응, 거기서 잡아 정리해도 되고. 도적 한 명 나가서 기끌.
도적 한 명 뛰세요.
가고 있어요, 세균 가고 있어요.
얘네 루 뭐가 제가 컷하는 거 내가.
고고, 방트 고. 반으로, 반으로, 반으로.
외울 수 없습니다.
무덤으로, 무덤으로. 도비 해줄게, 도비.
역대님 가요, 가요. 얘네 부활자가 많아가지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쟤네 다 올라오고 있어. 쟤네 깃들라고.
웅무 깻잎 뭐.
쟤네 무반으로 다 올라오고 있어요.
선생님 나올 수 있어?
네, 나.
터졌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거 컷 와요, 컷 와요. 컷 쪽.
거기 다 빠져도 돼. 지금 빠져야 돼. 거기 정리장 걔네들 다 올라가가지고.
네.
이번에 호의 한번 안전하게 하자.
합창에 저, 합창에 일로 오고 있어요.
절.
반으로, 반으로.
있어요?
세균 반으로. 세균 반으로.
이거 운무님 수비 가자.
욕 찾았다, 욕 찾았다.
깨미님 죽나?
세균 반.
공원 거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사장님 그냥 빠지지, 빠지지.
화합 잡자, 이거.
죽기 잡자. 죽기 잡자. 나랑 같이 잡자.
대마보 끝.
주님 힐 돼요.
그냥 가지, 그냥.
맞아요.
한명 잡고.
깨미님 밑으로 내려올 수 있어? 살리러 가볼게. 살리러 가볼게.
살릴 수 있어요.
한 번만 살아, 한 번만, 한 번만 살아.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나한테 기가 나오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살려, 아까.
아직 준비되지
바로 부활할게요.
예, 우리 무반으로 올라가 우리 무반으로 올라가야 돼.
기수 보여줘.
무반으로 가야 돼.
장칠 해제 한 번만.
가야 합니다.
지금 할게. 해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무반으로 와요. 아이고.
찾았다.
바로 불죠 그냥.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기스.
살려요. 살려요, 살려, 살려, 살려.
3층 갈게요, 3층.
또 올라가 있으세요.
살려요.
애들 너플 사제 1짤.
하자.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이거 그냥 뒤에 거 뒤에 거 거 뒤에 거 거.
뒤에 거 잡아. 천천히 잡아주면 돼. 기스 무조건 잡아도 돼.
살려.
공룡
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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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도적 다음에
도적 거저 거저.
뒤에 흑마.
실명.
세균님 뒤로 좀 빠져. 세균님
흑마 흑마 흑마.
아니, 아니야,
옆에 흑마 옆에 흑마.
도적 빠졌다. 도적 빠진 거. 도적 빠진다 지금.
이제 봤어.
양푼이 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힘싸움이에요. 그래서 힘싸움이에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전투 걸어놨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쟤들 빠지고 있어요. 아, 세균님 좀 멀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들어가고 있어요. 생석.
좀 더 가까이 가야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도적 잡을 거예요. 공가요.
조도 잡.
도적 죽였어. 공가 공가.
너무 멀리 있습니다.
도적 다이.
기수 더 칠 수 있어요.
공가 공가. 실명대랑 지금 독생.
기스 물 줘.
용수라도 여기 있어. 여기를 한번 싹 정리하자.
아, 나 이거 아프다, 아프다.
바로 연막 줄게요 이거.
맞자.
무당. 일로 못 가는
일단 실명 일단 실명. 일단 실명 붙어요.
화살 날라갔는데.
해바풀 공무 해바풀.
기스까지. 연막.
양푼이 와야 돼.
올라가.
끝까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계속 가요.
양푼이 이거 반으로 올라올 수 있나?
닭잭 잡고 가요. 닭잭 잡고 가요.
화살 아니다.
뒤에 다 잡고 가요.
기스는 덤으로 와. 기스는 덤으로 와 있어.
지금 더 봐요. 지금 더 봐요.
밖에 쭉 빠지네요. 바람 불어.
뒤에 하나씩 다 잡을 거예요. 소, 소.
이거 반으로 반으로 그냥 반으로 반으로 들어가요 반으로.
현재
덤으로 나오세요.
걔네 반으로 가거든. 걔네 지금 반으로 간다.
덤.
네, 비스 덤으로 가고 있어요.
네.
60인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60이에요.
질식 해제죠.
여기 양꾼 둘 다 잡을 수 있어. 공용양, 공용양. 내가 공용 내줄게.
보고 자주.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공용 잡자, 공용 잡자, 이거.
다시 3층 갈게요, 저.
끝까지.
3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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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적 옆에 있어. 도적 옆에.
계속 계속 올라가, 올라가.
아, 맞다.
법사 이거 살려줘야 돼요.
뭐, 좀 멀리 들어갔어요.
멀어요? 많이 멀어요?
예. 아, 돼.
공용 일자. 기수 비슷하다, 이거에서.
올라가요.
도적 붙었다.
조심하.
만원.
저 1층 대기.
바르자.
할 거예요? 해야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밤칠님이
기수 물 수 있어요?
외울 수 없습니다.
무적
충만 가능해요.
보초 왔어요. 보초 왔어.
저 동무 죽기한테 잘렸어요. 죽기한테.
오케이 오케이.
바로 나가, 바로 내려갈 준비. 내려갈 준비.
가자 가자. 돌자 돌자 돌자.
돌아 돌아 돌아.
밤칠님 힐 들어가. 힐 들어가. 힐 들어가.
정수님 어디야? 구리구?
저 지금 옆인데 해제는
불어요, 기스. 기스 바로 가요.
거기 굴로 살아올 수 있어? 굴로 살아올 수 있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구리구로 구리구로 살아올 수 있나? 죽기한테 죽나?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못 살아 못 살아.
부활 부활 몇 초?
물어주세요, 서기님. 그냥.
오케이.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부활 20초예요.
기스 붙었어요. 붙었어요.
좀 무적힐 무적힐.
신길자리 볼 거야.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신기한 신기한 신기한.
고수 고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이고.
제 반으로 오실래요? 반?
연막인데.
3층 갈게요. 3층 갈게요.
반으로 오래. 3층 가 3층 가.
5초 후에 풀스터.
우리가 3층 갈게. 우리 3층 갈게.
나만 피 나만 피 나만 피. 가도 돼요.
이거 잡아요.
비스.
연막 했어요?
주문을 외울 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연막 까면 죽는다 이거.
아,
근데 우리가
밀어, 밀어, 끝까지.
저 해제 좀.
갈까?
극장이랑 방벽 다 나온 거야.
사제자 사제자 사제자.
극장 방벽 다 나온 거야.
조금 더 기다려야
영혼 불사르기.
마, 나, 마.
아직
아,
나 실명. 나 실명.
비스 비스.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위험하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저 쿨 다 있어요. 쿨 다 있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못 잡아. 잡을 수 있어 못 잡아. 얘기해줘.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꼭대기에 그럼.
잡을 수 있어.
잡아,
법사제 법사제.
보초 줄게 보초 줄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가축 바로.
네, 공유까지.
아 매진 개빡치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방벽 1분 극장 있고.
송 가요 송 가요.
다 있어요. 쿨 다 있어요.
아, 만화 하나 없어요. 저 만화 하나.
회대 1짜리야 회대 1짜리야.
말 타요, 바로.
닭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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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닭잭 잡아요. 잡을 수 있어.
도적,
두루 후반으로 가요.
항상
무덤인지 후반인지 모르겠어요 아직. 후반.
얘 힐러
도적 좀 잡아주세요. 도적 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들어치지 마 들어치지 마.
후반으로 갔어요 뒤에.
많이 힐 돼. 잡아요 이거 잡아요. 10만까지. 10만까지. 송 10만.
오케이 양권 하나 잡았다. 이거 기수 바로 물어요 지금.
부활 20초예요.
제가 사제 매제할 거예요 저거.
은신
운영 왔어요.
저 위협, 저 위협.
교란.
안 풀게요 그냥. 뭐 아무거나 안 드릴게요.
일단 밀어볼게 이거.
좀 더
도적 보인다. 도적 보인다.
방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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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야 돼.
네.
나 죽겠다.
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부활 5초, 부활 5초.
영상 뜰 수 있어요. 그리고 범 아니
아, 반으로 와야 돼. 반으로 와야 돼 이거. 그리고 반으로 와야.
아니요.
무조건 반.
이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빠져야 될 것 같아. 거기 다 정리당해.
다 거의.
다 빠지고.
불통의
빠지 한번 했어요.
수비하러 갈게.
십자님 저거 미들 힐. 십자님 미들 힐.
이번에 수비 한번 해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반으로 갈게요 저.
조금 더
도적 은신 막아줘. 은신 막아.
조드 이거 팸 조드 죽이면 좋은데 이거. 아 도적 잡아 도적.
저 잠깐 기선 갔다 올게요.
아니야, 혼 죽어.
살려줘 살려줘.
어.
그 일단 호위 쪽으로.
호위 쪽으로.
법사 나왔어.
다우이에요, 다우이. 우리 다우이에요.
이거 루나 스트라이크 깊다 이거 진짜.
해제 중. 신망.
반으로 아예 꺾어줘.
신망. 자 나왔어요. 자.
집 끼고 돌아야지. 글로 가면.
아니 됐어.
다 맞자.
늦었어.
희선 들어갔어요, 기수님. 아, 쓰지 마요. 아무것도 쓰지 마요.
흥미야, 뒤에 흥미야.
까지.
들어갈게요.
이대로 힘싸움 하죠 여기서. 각색.
선생님 너무 멀리 간다.
각색 잡자 이거.
쭉쭉 올라가요. 쭉쭉 올라가.
내가 못 가는데.
이거 죽기 좀 어떻게 해줘. 이거 죽기 어떻게 안 하면 이거 다 묶여.
저 일단은
각색 죽어 가요. 각색 막역.
힐 안 들어간다. 저는 못 붙고 있어요. 저는 아예
한번 볼게요, 뒤에서.
눈 쏘라 붙는다 이거. 선생님 살짝 시야만 살짝.
살짝 뒤로.
해제 중.
이거 바로 공가죠 저희는.
가.
사진 실명.
가도 돼, 가도 돼.
좋다.
오케이.
좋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거
바로 자축 줄게. 자축 넣었어.
아, 나이스.
사제 절대나요 혹시?
안 돼, 안 돼.
양할게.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붙을 수 있나? 붙을 수 있나?
예, 붙을 수 있어요.
붙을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연막 있으신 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음악 저 있어요?
너무 멀리
상대 공 좀 많이 왔어요. 이거 각색까지 공 왔어요.
해제 중.
일단 실명, 일단 실명.
다시
없어.
고고고고고.
아, 좆됐다.
괜찮아, 돌아. 아, 이거 2층으로 돌아. 2층으로 돌아. 아,
네, 2층도 올게요. 2층 갈게요. 2층.
공격 건들지 마요. 기수만.
오케이.
어디야, 우리.
5초 후에 죽일 수 있어요. 5초 후에, 5초 후에.
지금 가는 중이거든.
5초 후에 샌디 가능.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왜 풀어?
해동포.
연막까지.
예, 연막에 고치 들어가, 고치 들어가.
아, 더,
아.
나와, 그냥 그쪽으로 나와.
해제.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
자,
일단 쿨게 안 줄게요. 쿨 줄게, 쿨 줄게, 쿨 줄게, 쿨 줄게.
고리가
사제 신망 풀.
방벽 쏟고 최저 나왔어.
나와.
공부해봐.
저도
태우 저항 나왔어.
이번에 연막, 이번에.
사신망.
글로 와.
공포까지.
세균님 연막 있어요?
사제자.
이번에 연막. 이거.
오케이.
잡는다.
먹고 봐.
나이스.
괜찮아.
불통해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소음 정리해요. 소음 정리해요 뒤에.
나 콩 죽나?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죽어.
저도 아까 위험.
나 죽겠다.
이거 쓸까요? 아니면 아낄까요?
전사님 죽을 것 같아. 버리자. 전사님, 아, 만날 수 있나? 만날 수 있어요.
들러 갈래요?
숫자? 살릴 수 있으면.
제가
안 온대.
이거 그냥 다 컷으로, 다 컷으로.
갔다.
깃 들고 돌아간 분이.
다 컷으로?
세균님 깃들러 가.
앞에.
쟤 났어.
아, 리셋했네요, 리셋했네요.
세균님 깃들러 가.
전세.
부활 몇 초예요, 전사님?
전사님 부활 몇 초? 챙겼다.
저 지금 구도 은신에 있거든요. 우리 일단 끌게요. 혹시 뭐 자축 같은 거 있으면 주세요.
자,
반 나갈게요. 반 나갈게요.
해봐 안 맞게 좀 짤 좀.
짤 했어. 짤 한 거야 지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축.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형님님 저 바로 넣으세요.
빨리 수 있어요. 상관이 그냥 싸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싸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넣을 준비, 넣을 준비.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않았습니다.
아, 도적 있다. 도적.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흑만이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구속의 사격.
일 묶여서.
구속의 사격.
이거 올 수비가 올 수비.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한번 가야 돼.
사격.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그쪽 빼주세요.
나만 까!
아니요. 저도 까요. 이게 다 똑같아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닭공님 나만 이럴 수가 신나요.
아직 준비되지
발이
맛있나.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거지됐어.
박잭 덧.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축 줄게. 아, 자축 안 줘진다.
구속의 사격.
아, 이대로 굳히기.
다시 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방벽, 아, 곱쳐 나왔구나.
끝났어.
한 걸음.
아직
아, 근데 얘네 이렇게 또 나오면 되게 힘들 것 같아. 양꾼 저렇게 정해놓고 다 빡센데, 분명 정해놓고.
근데 저희도 그만큼-
아니, 그러면 빨리 딸 수 있어요. 우리가 딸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도 그만큼
네, 더 쉽게 딸 수 있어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차라리 양꾼
자축 좀, 자축 좀, 자축 좀.
자축 졸래, 자축. 기수 자축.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졸라서 정신이 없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왜?
2층 가 있어요, 2층 더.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기수 2층? 2층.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